뭐 하려고?
이 대한민국 1등 홍어집이 있다 그러길래 내가 다 갔다 왔지.
홍어를 혼자 먹고 왔어. 굿자.
<laughs> 여기는 안 섭섭한가?
아, 특부! 어디인지 소개나 해.
그래요? 이 여기 딱 도착하면 간판이 골목 쪽에 붙어있거든? 오른쪽으로 계단을 내려가면 소박해지만 3대째 흑산동어를 하는 내공이 딱 느껴지더라고.
메뉴는 뭐뭐 있는데?
여기는 홍어 오마카세요. 인당 4만원 고정이요. 처음에 안 삭힌 홍어 작은 놈으로다가 맛나게 무친 홍어 무침 나오고, 민어는 한 점 집어서 소금에만 탁 찍어 먹는데 국수가 절로 나오는 맛이요. 갑오징어 숙회, 싱싱한 홍어, 애 참소라 숙회, 밑반찬도 푸짐하고 다른 거 많지만 잘 숙성된 흑산동어 한 점 딱 집어서 먹는데, 야, <laughs> 이건 진짜 내가 살면서 먹어본 홍어 중에 이게 1등이요. 홍어 코는 겁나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주시는데 씹다 보면 쫙 올라오는 게 홍어를 지대로 즐기려면 홍어코는 필수야. 먹다 보면 뚝배기에 보쌈 이렇게 툭 넣어주시고 삼합도 이쁘게 만들어서 한 입에 보면 환상이지 뭐. 새소방고기 농어 찜도 나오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홍어라면 시원함이 진짜 미쳤어. 생애 최고의 홍어라면이요.
그래서 또 사 먹으러 가, 안 가?
이 앞으로 홍어 생각나면 무조건 이 집이야.